다음 삼각함수 중 그래프가 y는 sin 2분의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파이만큼 이동한 후, 자, 요거부터 먼저 할게요. x축의 방향으로 파이만큼 이동했으니까 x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돼?
X 마이너스
x 마이너스 파이 집어넣겠죠. 이렇게 쓸게요. 2분의 1 이렇게 써서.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대요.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는 거는 x 대신에 뭐 들어가고?
마이너스
마이너스 x, y 대신에 또 둘 다 부호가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.
마이너스
그럼 뭐야? 그래서 바꿔보면은 뭐 마이너스 y는 sin 2분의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파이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다, 맞죠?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sin 얘를 좀 안으로 집어넣을게요. 2분의 1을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된다, 맞죠? 근데 사인 이게 마이너스 붙어있는 게 별로 이쁜 건 아니거든요. 그럼 빼내려면 이마는 무슨 함수야?
기함수.
기함수기 때문에 빼낼 때 마이너스가 같이 빠지죠. 그럼 이 마이너스랑 같이 해결돼가지고 무슨?
사인.
사인 되고 2분의 파이를 먼저 쓰세요. 이렇게 되겠네? 그럼 이거 바뀌는 거, 우리 각을 간단하게 해도 다 보는 거 다 각이 엄청 간단하잖아요. 얘 바뀌는 동경이 안 바뀌는 동경이야? 바뀌죠. 뭘로 바뀌어요?
코사인.
그치. 코사인 2분의 x 일단 써놓고, 자, 얘는 예각으로 늘 간주하시면 돼요. 이 몇 사분면각이죠?
2, 4분 플러스.
2 사분면일 때 사인은 그냥 플러스죠. 그럼 y는 코사인 2분의 x로 간단해지는 거죠.